안녕하세요. 상록수 TV입니다. 서구청역 도보 3분 거리 소호 사무실 소개합니다. 서구 심곡동 서구청 후문에 위치하고 있고요. 최고의 장점은 서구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지하 주차장에서 6층으로 올라오시면 다양한 면적의 소형 사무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된 사무실입니다. 깨끗한 공용 공간 탕비실이 있고요. 보시는 곳은 전용 10평 정도 사무실로 월세는 55만원입니다. 실내 벽걸이 에어컨 환한 통창문으로 개방하였네요. 보시는 곳은 월세 45만원 정도입니다. 책상 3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감사합니다.